그래, 버틸 수 있어. 몇 개월도 충분히 버틸 수 있지. 그럼 그렇지. 네, 아이폰12프로 모델 배터리 교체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해당 제품은 이제 배터리 교체 요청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후면이 아주 그냥 <laughs> 어마무시합니다. 얼마 있으면은 이제 아이폰17 시리즈가 출시가 되죠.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이제 그때까지 버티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런 상태가 되어서 타 센터를 방문했다가 이제 당연히 거부가 되겠죠. 네. <laughs> 리퍼 판정을 받고 방문을 주셨어요. 일단 저희는 웬만하면은 다 진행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어서 이런 파손이 있더라도 배터리 교체가 저희는 작업이 가능합니다. 일단 God of handle을 보호하기 위해서 테이핑 작업을 진행을 하겠고요. 진행 후에 분해를 해서 배터리 교체를 안전하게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네, 내부 스캔 테스트를 완료했는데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아서 배터리 교체 작업은 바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후면이 파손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유리 가루들이 배터리에게 데미지를 주면서 배터리 swelling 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분해를 할 적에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액정을 분리를 해야 됩니다. 네, 잘 분리해 볼게요. 이게 분리를 하면서도 테이핑을 했는데 계속 유리가루가 떨어집니다. 네, 손을 조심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분리할 때 보니까 측면도 생각보다 많이 휘었네요. 네. 근데 이제 배터리만 살짝 교환을 해서 버티기 들어갈 수 있도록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해당 수리는 공식 인증 수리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배터리 교체 후에 또 인증 작업도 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배터리 분리해서 교체까지 한 번에 쭉 가보겠습니다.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와우.
해당 제품은 지금 마감 작업이나 이제 압축 작업을 할 수는 없어요. 그 이유는 보시면 보이세요? 이쪽 부분이 상당히 많이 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생략을 하고 사용자분한테도 그 부분은 보고를 드려야겠죠. 네, 보고를 드리고 작업을 할 거예요. 액정 필름도 좀 교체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 후면이 너무 파손되어 있어서 교체를 하다가 후면이 더 깨질 것 같아서 그것도 뭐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아무튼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래도 신제품 나올 때까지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겠죠. 이제 인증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실제 현장 수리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인증 작업이 마무리되었고요. 늘 이제 정품으로 교체를 하는 경우에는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설정에 일반의 부품 서비스 기록, 이쪽에서 정품 유무 확인이 가능합니다. 교체 후에 정품이라고 안내를 받았다면 꼭 확인하세요. 꼭 확인하시는 건 필수사항입니다. 공식 인증 수리로 진행하는 경우, 또 정품을 사용하는 경우는 반드시 요게 표기가 이렇게 돼야 돼요. 설정에 정보를 들어가 볼게요. 일반의 정보 들어가면 부품 서비스 기록, 이렇게 정품 부품 표기가 됩니다. 만약 일반 수리점, 그러니까 공식 인증을 보유하지 않은 민간 사설 업체에서 수리를 한 경우, 아, 정품 맞아요 라고 얘기했을 때 이게 안 돼 있다면은 그거는 거짓말이죠. 그리고 실제로 정품 부품은 저희처럼 애플 인증 독립수리 제공업체나 뭐 공인수리 서비스 센터, 뭐 애플 스토어에서만 취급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속으면 안 되겠어요. 얼마 전에도 정품이라고 다 안내받았다고 했는데 정품이 아닌걸요? 제가 봤을 땐 안 떠 있어요. 이게 표기가 안 돼 있어요. 그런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알아두시고 이런 부분들 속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마지막 멘트 하겠습니다. 에바스 주세요. 아이폰 17 시리즈 출시를 앞둔 지금 버티고 버티다 더 이상은 안 되겠는 아이폰12프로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후면 파손은 기본, 측면 프레임 휨이 있어서 리퍼 판정을 받았지만 버티기에 들어간 사용자의 마음을 잘 알기에 정품 배터리 교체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사용자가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신제품이 곧 나오니까 그때까지만 버티기 하는 거잖아. 알지, 알지. 그 맘 내가 알지. 쉽게 말해서 정품 배터리 교체하고 부품 표기 꼭 확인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아직도 정품이라고 했는데 모조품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말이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